자, 이 미단시티 안에 있는 이 Xgame장, 여기 오늘 소개를 해주겠는데요. 여기는 좀 장소가 고립되어 있는 것도 그렇지만 여러가지 타기가 불편한 상황이라 사람이 많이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밑에 우레탄이 바뀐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푹신해요. 손톱으로 누르면 꾹꾹 들어가죠. 이래서 잘 굴러가지가 않습니다, 보드가. 그러다 보니까 구름성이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 뱅크가 있고 저쪽 끝에 웨이브가 있는데 중간에 fun box가 이 웨이브랑 높이가 같아요. 오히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넘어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속도를 또 내야 되는데 바닥은 또 푹신하죠. 그래서 이런 단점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즘에 여기 와서 많이 타는데요. 이 단점이 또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자, 일단 보시면 이렇게 높이가 높은 fun box가 있지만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저쪽 웨이브와 또 여기 웨이브와 이렇게 램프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kick turn 같은 거 연습할 수 있고요. 또 여기가 높다 보니까 fun box에서 내려와서 뱅크 같은 데서 슬라이드 연습하기가 괜찮아요. 반대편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예, 여기가 이제 난지처럼 중간에 이렇게 높은 지대가 있으니까 내려가서 저쪽 가서 슬라이드 연습하는 거죠. 물론 밑에가 잘 안 굴러간다 하지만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웬만큼 속도는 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푹신푹신해서 넘어져도 별로 아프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이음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램프에 진입할 때 충격이 덜하고요. 그리고 중간에 높은 fun box가 있기 때문에 저기 올라가는 연습, 펌핑을 해서 끌어올려서 보드를 끌어올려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연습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력을 키우는데 다양한 연습할 수 있고, 또 여기 피라미드도 있어서 피라미드도 각이 보기보다는 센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라미드 넘는 연습, 또 피라미드를 통해서 측면 에어를 뛰는 연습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서프 스케이트를 즐기기에. 그럼 한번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